안녕하세요, 보스다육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이 네, 하루가 그건 진짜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오늘 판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아이는 창금입니다. 창금. 네, 저희가 실생에서 나온 아이인데요. 요 아이 사이즈 팔 센티미터고요. 층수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얼굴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이만 원 준비했습니다. 네, 환엽으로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얼굴 한번 보시고요. 네, 금이 조금 약한 듯한데 얼굴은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네, 팔 센티미터 창금. 네, 요 아이 오늘 판매가 이만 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에보니 복륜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끼는 아이인데요. 엄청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층수 보시면 요렇게, 네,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네, 팔 센티미터 중품에 가까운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복륜이 엄청 매력적인 아이인데요. 요 아이 한번 보시고요. 판매가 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몰개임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구받아서 키운 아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저기 밑에, 여기 밑에 보이시죠? 작은 잎들. 네, 자구를 받아서 키운 아이들은 저렇게 밑에, 네, 작은 잎들이 있습니다. 근데 간혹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어, 이 작은 잎들이 아기 때 찍으면, 아기 때 요 자구를 찍으면 이 사이즈가, 이 윗잎 사이즈가 얘들보다 훨씬 더 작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가 자라다 보면 윗잎은 크게 이렇게 쑥쑥쑥 자라요. 근데 밑에 잎은 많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혹, 네, 제가 좀 보관을 하다가 키워드리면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 밑에 잎이 다 어디 갔어? 예전에 그 밑에 잎 많았었는데 다 어디 갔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밑에 잎은 요렇게 자라질 않습니다. 자구 받아서 키운 아이들은 저렇게 밑에 딱 숨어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여기서 커팅을 해도 돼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가 삼 단입니다. 삼 단, 삼 층입니다. 지금 보시면 눈으로 확인되겠죠? 사이즈는 작지만 밑에 잎이 많기 때문에 커팅 충분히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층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위에 얼굴을 한번 제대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 아이는 판매가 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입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호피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자구가 지금 요렇게 두 개 나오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본 얼굴은 요렇게 있습니다. 엄마 얼굴입니다. 호피마리아 청수 굉장히 높고요. 이 아이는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되고, 이 아이는 얼굴을 쭉 받으셔가지고 커팅해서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피 굉장히 요 아이 줄무늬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아이고요. 한번 키워보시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판매가 이만 원 준비했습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제가 아끼고 아끼던 도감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대품으로 만들고 있는 중에 있던 아이고요. 여러분들한테 얼굴 굉장히 예뻐서 소개 한번 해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옆에서 보시면 청수, 네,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아이도 자구를 받아서 키웠기 때문에 저기 밑에 잎이 있습니다. 네, 충분히 커팅도 가능하지만 좀 더 키워보기를 원-, 음, 추천드리고요. 저는 요 아이를 대품으로 만들어서 요 자구를 한번 받아볼까 하는 아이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 천 개 도전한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 센티미터 도감마리아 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제가 고가로 드린 아이들 사이에서 나온 아이인데요. 지금 삭모판에서 이렇게 큰 아이들 사이에서 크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립니다. 어, 금발현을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요 아이 굉장히 예쁜 얼굴을 가졌는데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늘 판매가는 칠만 원 준비했습니다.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마리아 잇꽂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잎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잎이 수형이나, 네, 잇꽂이는 요 잎을 보시고 모주의 잎을 보시고 복륜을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어, 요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인데요. 얼굴 한번 보시면 요렇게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지금 자를 놓고 찍는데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뒤에 요렇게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얼굴이 아니라 청수 같아요. 청수. 네, 얼굴 자세히 보시면 요렇게, 음, 요 잎을 바닥에다 폭 묻으면서 얼굴 반듯하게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아이 복륜 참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판매가 만원 준비하겠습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에보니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대품인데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크고요.
어, 금이 조금 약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끝부분에 살짝살짝 이렇게 줄무늬랑 같이 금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꽃대는 지금 제가 요, 요 꽃대는 지금 잘랐는 상태고요. 나머지 꽃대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고요. 층수 역시 이렇게 되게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금을 보시면 금줄이 이렇게 보이고 계시죠? 네, 금이 네, 펄감도 있고 복륜감도 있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에보니금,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오만 원 준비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창원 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도 약간 중품에 가까운 사이즈인데요. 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지금 보시면 얼굴 금 발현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런 아이 커팅하면 독특한 아이 나오시는 거 아시죠? 요렇게 청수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자구받아서 키웠기 때문에 요 아이 역시 작은 잎이 저기 밑에 있습니다. 네, 충분히 커팅 가능하고요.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이만 원 준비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얼굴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도 마리아 대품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복륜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아이고요. 지금 보시면 자구가 사이사이마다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잎장 사이사이마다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해가 질 무렵이라 그늘이 살짝 지고 있습니다. 자, 얼굴 보시면 요렇게 나오는데요. 마리아 복륜금, 네, 잎성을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복륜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요. 요 아이는 지금 제가 요 부분에서 커팅을 한번 해서 윗동을 따로 한번 키워볼까 하다가 자구가 요렇게 나오고 있어서 지금 아껴둔 아이입니다. 얼굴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가 넘을 거예요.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네, 잠깐만요. 제가 잠깐만 요 사이즈를 정확하게 요렇게 보시면, 네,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네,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얼굴 보시고요. 대품입니다. 요 아이, 음, 자구가 이쪽에는 없을까요? 네, 돌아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구, 네, 요렇게 나오. 지금 현재 보이는 아이가 두 아이인 것 같아요. 네, 뽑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구 요렇게 두 아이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저기, 예, 보이시죠? 요 아이도 요렇게 보이고 있고요. 금은 굉장히 잘 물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리아 복륜금 요 아이 판매가 삼만 원 준비하겠습니다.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미국 벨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 지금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 보시면 쌍두입니다. 밑에 자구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위에 모주 얼굴 한번 한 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미국 벨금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되는, 네, 아이 두 얼굴. 네, 오늘 요 아이 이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알에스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알에스금, 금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요. 얼굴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육만 원 준비했습니다. 네, 팔 센티미터 알에스금입니다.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